안녕하세요. 알콩할미네입니다. 오늘은 이제 요 부추가 아주 봄에 많이 나오거든요. 요 부추 뭐 요런 이제 부재료 이런 거 넣고 장떡을 부쳐 보겠습니다. 부추는 딱 이렇게 한 줌 정도 됩니다. 부침개 할 거니까 너무 송송 안 썰어도 돼요. 조금 이렇게 기장 있게. 그다음에 이제 호박도 반 개입니다. 호박은 이제 이렇게 해서 채를 썰어 줄 건데요. 아주 너무 가늘게는 쓸지 마세요. 이렇게 살짝 씹히는 맛이 있어야 되니까 그냥 중간 정도 채로 썰어 주세요. 깻잎인데요. 깻잎은 요 시중에서 파는 거 두 묶음입니다. 깻잎도 이렇게 반 자르셔가지고 이렇게 썰어 주세요. 같은 모양으로. 요 깻잎이 좀 들어가야 향긋한 맛이 나거든요. 쪽파인데요. 쪽파는 있어가지고 요만큼 준비했는데 이거는 없어도 돼요. 이렇게 줄기 부분 같은 데는 좀 굵은 거는 이렇게 반을 좀 이렇게 갈르세요. 양파 반 개입니다. 양파도 이렇게 채 썰어 주세요. 양파는 조금 얇게 쓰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얇게 썰어 주세요. 홍고추도 그냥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얇게 썰어 주세요. 청양고추는 지금 저희는 이제 이만큼 준비했는데요. 요거는 매운 거 이제 싫어하시거나 이러면은 조금 준비하시든가 그러세요. 근데 이제 요런 데는 이제 청양고추가 좀 들어가야 칼칼하고 맛있거든요. 청양고추도 아주 그냥 얇게 이렇게 송송 썰으세요. 이거 이제 이렇게 썰었잖아요. 이제 이게 매운 거 많이 씹히는 게 싫으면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한 번씩 다져주시면 돼요. 반죽을 해보겠습니다. 이거 밀가루 종이컵으로 두 컵이에요. 물 이백입니다. 반죽하실 때는 물은 무조건 그냥 한 번에 다 붓지 마세요. 이렇게 봐가면서 농도를 봐가면서 부으세요.
이렇게 이제 밀가루를 풀으신 다음에 이제 저희 이제 장떡을 할 거잖아요. 여기다가 이제 넣으세요. 장을. 고추장 두 스푼입니다. 고추장만 하는 것보다 된장을 조금 섞으세요. 그러면 더 이제 구수한 맛이 나요. 된장은 반 스푼입니다. 이거 고추장, 된장 이것도 다 이제 가지고 계시는 게 염도가 조금씩 틀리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씩 덜 넣으세요, 처음에는. 그래가지고 이제 하나 붙여가지고 맛을 보세요. 그래가지고 이제 싱거우면 조금 더 풀어도 되고 그렇게 하세요. 다음에 이제 여기다 야채를 다 넣을 거예요. 국자로 하는 것보다 손으로 이렇게 하는 게 더 잘 버무려져요. 다음에 이제 고추 들어갑니다. 썰은 거. 저희 이제 이거는 고명으로 쓰려고 조금 남깁니다. 고추는 매운 거 못 드시면 조금 넣고 이렇게 조절하세요. 이제 요거를 조금 더 빨갛게 하고 싶다 그럴 때는 고춧가루를 조금 더 넣으면 됩니다. 무쳐보겠습니다. 팬에 이제 불을 켜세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